멸종. 한 종류의 생물이 생태계에서 완전히 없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국립낙동강 생물자원관에는 이제 우리가 다시 볼 수 없는 멸종된 생물 몇 종이 박제로 남아있습니다. 박제란 실제 생물의 가죽을 건조하여 생물의 모습을 후대에 남기기 위한 것으로 이 박제들이 모두 한때는 살아있던 동물들의 가죽이죠. 이 중에서도 유난히 눈에 띄는 박제가 있습니다. 아주 커다랗고 강렬한 사자죠. 놀랍게도 이것은 야생에서는 멸종된 대형 사자, 바바리 사자의 박제입니다. 우리나라에 단 하나뿐인 아주 귀한 박제이죠. 그런데 이 바바리 사자는 우리가 아는 사자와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이런 짧은 갈기가 아니라 배 밑까지 내려오는 풍성하고 긴 갈기를 가졌으며 십구 세기 사냥꾼의 기록에 의하면 이 사자는 몸 길이가 삼 점 삼 미터, 무게는 이백칠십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가장 큰 사자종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북아프리카 생태계를 지배하던 맹수들의 왕이었죠. 그런데 이 강인한 맹수의 왕이 어쩌다 자연에서 멸종해버린 걸까요? 이 바바리 사자의 이야기를 알기 위해선 로마 시대로 가봐야 합니다. 로마 시대의 로마인들은 우리가 축구 경기에 열광하듯 콜로세움에서 검투 경기를 즐겼습니다. 검투사와 검투사의 대결, 검투사와 죄수의 대결 등 여러 경기가 있었지만 가장 인기 있는 경기는 바로 검투사와 포악한 짐승의 목숨을 건 싸움이었죠. 그 중에서도 최고가 바로 이 바바리 사자와의 경기였습니다. 이 인기 있는 쇼를 위해 바바리 사자들은 매일같이 죽임을 당했죠. 이렇게 콜로세움에서 목숨을 잃은 바바리 사자의 수가 수만 마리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 학살로 인해 바바리 사자는 멸종 직전까지 내몰렸죠. 그런데 콜로세움을 겨우 벗어난 바바리 사자들에게 돌아온 것은 보호가 아니라 날카로운 총소리였습니다. 이 멋진 맹수는 이번엔 사냥꾼들의 재밌는 사냥감이 되었죠. 결국 천구백 년대 초반 마지막 바바리 사자가 사냥꾼의 총에 맞아 죽었고 한때 북아프리카 생태계를 장악했던 맹수의 왕은 자연에서 영원히 사라져버렸습니다. 바바리 사자는 자신의 용맹한 모습으로 인해 멸종되어 버린 거죠. 때로는 사소한 이유의 멸종도 있습니다. 바바리 사자 뒤편에는 멸종된 조류들의 박제가 있죠. 날지 못하는 새인 이 바다새오리는 사람을 경계하지 않고 먼저 다가오다가 멸종됐고, 극락앵무는 아름다워서 멸종됐으며 후이아는 깃털이 비싸게 팔려서 멸종됐습니다. 모두 제각기 다른 이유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죠. 바로 인간에 의해서 멸종됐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지구에 나타난 후 생물들의 멸종 속도는 그전보다 천 배가 빨라졌다고 합니다. 몇몇 과학자들은 현재 여섯 번째 대멸종이 진행 중이라고까지 표현하며 멸종을 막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멸종을 막아야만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이 꿀벌 예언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꿀벌 예언이란 지구상의 꿀벌이 사라진다면 인간은 사 년 이내에 멸종될 것이다 라는 유명한 말이죠. 꿀벌이 멸종하면 식물이 번식을 할 수 없고, 식물의 번식이 안 되면 초식동물의 먹이가 사라지고, 초식동물이 사라지면 육식동물이 사라지며 연쇄적으로 인간까지 멸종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물론 이 예언은 조금 과장된 부분이 있지만 꿀벌이 멸종한다면 생태계 전체가 큰 타격을 입을 것이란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이처럼 생물들은 서로 상호작용을 하며 복잡하게 얽혀서 살아가기 때문에 한 생물의 멸종이 어떤 비극적인 결과로 이어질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죠. 하나 확실한 것이 있다면 지금 속도로 멸종이 계속된다면 점점 생태계는 불안정해지고 곧 수많은 생태계가 파괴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생태계가 파괴되면 그 생태계에서 식량과 의료품 등 여러 자원을 얻으며 살아가는 우리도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겠죠. 생물들의 멸종이 언젠가 정말로 인간의 멸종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과학자들은 머지않아 인류가 식량 부족에 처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과학자가 대체 식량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심지어 우주에 있는 다른 행성을 제이의 지구로 만들어 이사를 갈 계획까지 세우고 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노력과 동시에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람들은 무자비하게 생물을 잡아들이고 서식지를 파괴하고 있으며 끊임없이 화학물질을 배출하고 지구의 온도를 올려 수많은 생물을 멸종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부 사람들의 노력만으론 수많은 사람들의 파괴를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우주로 가기 위한 연구보다 먼저 관심 가져야 할 것은 지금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한 보호가 아닐까요?